우복 중화면은 손으로 수타한 듯 적당한 두께감과 쫄깃쫄깃한 식감이 좋으며 또한 면발 탄력이 좋아 짜장면, 짬뽕에 특화된 생면발 황면입니다. 중화요리 전문점, 고속도로 휴게소 배달 전문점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 샘플 문의 환영합니다. 우복당식품은 화성시 마도면에서 HACCP 제조시설을 갖추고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생산하는 식품 제조 업체입니다. 화성시의 제1물류센터, 남양주시의 제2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제2물류센터는 서울 수도권 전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소자본으로 외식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매출이 점점 줄어 고민하시나요? 2년에서 5년을 주기로 상권 변화에 따른 매출 감소가 불가피한 것을 알고 계시나요? 우복당식품은 정확한 상권 분석을 기반으로 한 메뉴 선정을 통해서 현재의 식당을 소문난 맛집으로 바꿔드립니다. 우복당식품은 오직 사장님 가게의 매출 증대로 사장님의 행복만을 생각합니다. 어깨동무 동행가게 오픈 후에도 전문가의 마케팅을 통한 매출 증대와 연 2회 주변 상권에 대한 분석과 리포트를 제공하여 추후 상권 변화에 적극적인 대응으로 평생 동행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복당식품은 10년 동안 2만여 식당에 직접 제조한 삼계탕을 비롯한 탕, 국찌개, 소스류, 냉면 제품을 공급하여 맛과 품질을 인정받았으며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10가지 브랜드를 개발하여 식당 사장님들께 희망을 드리는 어깨동무 동행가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최소의 비용으로 최적의 메뉴를 선정하여 사장님 가게의 매출 증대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전수창업 직통 전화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